박명수 리포터.
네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외에서 국내로 들어왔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소식을 전하기 전에 저는 무한도전팀에게 정말 서운한 점이 있습니다.
네네.
저 여, 저 여자친구 있습니다.
아, 뭐, 뭐가 소원하십니까?
저, 저의 데이트 장면이 목격됐어요.
아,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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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궁금하죠.
아, 저 오늘 저 남양 특집입니다.
많은 시, 기자, 기자분들한테요.
굉장히 또 특집이니만큼, 예. 자, 다음 소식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디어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지금 제 여자친구가 지금 회식을 하고 있는 모 나이트클럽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정말입니까?
정말입니다.
박명수 리포터, 이거 저기 지금 말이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차피 모든 걸 여기서 밝히고 저도 이슈가 되겠습니다. 큰 이슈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laughs>
아 정말 완전 내 여자다라고 느꼈어요.
재석 씨는 여자친구를 위해서 개그맨 안 할 수 있어요?
예?
어, 제 여친은 자기의 꿈을 버렸어요. 저를 위해서.
에? 어떻게요?
어.
어떤 꿈?
그러니까 이제 아, 외국 가서 의사를 하려고 합격을 다 해놓고 그쪽 병원까지 합격이 다 돼서 음.
그죠, 합격했죠.
떠나기 삼 일 전에 했어요. 삼 일 전.
네네네.
저 때문에 안 갔어요. 그냥.
언어의 장벽 때문에 안 간 게 아니에요, 형님?
언어는 너무 잘해요.
아, 이거 모르는 거잖아요, 형님.
아유, 언어의 장벽.
아니면 거기 갔는데 낯설어갖고 막 흑인들이랑 백인들 막.
야 정말 명수가 감동으로 몰고 가려고 그러는데
감독으로 몰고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영철이가
아니, 이거 모르는 거야. 아니, 아니 진실은 찾아 왜곡하면 안 되죠, 형님.
학교는 어떻게 뛰냐 그러면?
그럼
아니, 우연히 뭐,
왜? 난 사제 가서
미국에 동생이
아, 저도 저도 학교 다닐 때 상 탔어요, 형님.
씨아이, 씨에스아이를 영어로 하잖아, 멍청아!
아니, 컨닝했을 때 아니, 어떻게 알아? 컨닝했을 때 형님.
박명수 씨, 박명수 씨,
뉴, 뉴 하트를 영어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봐.
아니, 문제면 그럴 수도 있는 거야, 형님.
박명수 씨 근데
이거 뭐야? 넌, 넌 더 맞아야 돼.
아니 왜
아,
아니, 맞으면 맞았는데, 형님.
이러세요? 박명수 씨, 아, 왜 이러십니까 지금?
남부럽지 않게 맞았어요. 여러분들 남부럽지 않게 맞았어요.
이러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귀에서 피가 났어요. 화이트 두 대나 맞았어요.
남부럽지 않게 맞았대.
남부럽지가 않아.
노홍철 씨 왜 이러세요?
남부럽지 않게 맞았대.
아니, 맞으면 시커먼 평생 맞을 거 맞았어요.
아니, 그만하세요. 이거 이거 저 오랜만에 속보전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동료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유재석 씨가 처음에 저한테 홍철아 가만히 있는 저한테
네.
예, 예.
네. 저기 나경원 아나운서한테 네가 여자친구 없으니까 가서 한번 찔러봐라.
그때는 정말 전에 예전에도 한번 그 얘기 났을 얘기 들었지만 전혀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순진한 제가 그 말만 듣고 엠비씨 정문 앞에서 나경원님 <laughs> 밥 한번 먹죠.
정말.
그랬다가 나경원님이 끝까지 다 같이 먹지 않으면 안 먹겠어요.
예, 예, 예.
<laughs>
아.
그리고 나서 몇 차례 이제 특히 저희 셋이서 밥 먹을 때가 있었는데 저희 부대찌개 먹을 때도 여섯 시에 티비에 그때 뭐 그 화제 집중 같은 거
예, 그 서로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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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오시면은 저한테 괜히 이거 어떤 거 같냐고.
네.
오.
오. 별론데요? 이러면 혼자 막, 아, 막 웃고 예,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형님.
<laughs> 아, 그때는 정말 연막 작전 절대 아니었고 그때는 정말 서로 예, 뭐 연락처도 모르고 그랬던 사이예요.
완벽한 연막작전이 아니었나.
근데
확실해요, 형님?
정말 예, 확실합니다.
정말 사랑해서 결혼하는 거예요?
<laughs> 어, 맞아. 신문 보니까 형수님 댁이 굉장히 부자라고.
아니 무슨 <laughs> 말씀이세요?
아니, 이거는 한번 해야죠, 형님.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전남 지방에 굉장히 큰
그렇지
뭐, 아니 뭐,
유지, 유지, 유지.
않아요.
예, 유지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냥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사랑합니까?
그럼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결혼을 합니까?
장인어른 사랑합니까?
결혼했잖아요.
장인어른.
아, 다 사랑하죠.
희숙.
실속을 못 뺐어요.
땅숙 땅숙.
아, 못 뵀어요?
아
어.
의사라서 결혼했잖아, 의사라서.
정말.
결혼을 발, 왜?
형님 의사라서 결혼했잖아요. 아, 그때 대답하셨잖아요. 아니, 아니 이제 지나간 일이니까.
야, 그런 거는
아니 애가 애기까지 가졌는데 지금 어떻게 믿을 수 없잖아요, 형님.
의사, 의사라는 메리트가 있었다는 거지.
의사 아니었으면 안, 그럼 의사 아니었으면 안 만났어?
에이.
프로 형님 제시해서.
솔직하게 얘기해.
어쨌든 저 박명수 씨는 결혼, 결혼을 병원하고 하신 거잖아요.
아니, 왜 없는 얘기를 합니까?
우리 그 뭐 얼마 전에 지난주에 저희가 무한도전에서 또 얘기를 했지만 우리 또 정형돈 씨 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예.
예!
예.
아.
아 뭐 밑에 그 뭐 댓글들이 뭐 다양한
야, 둘 다 미녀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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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 이런 분이
아, 형님 보셨어요?
왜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
어, 형님도 인터넷 보려면 하셨구나.
아 저도 저도 참 정형돈 씨 소식이니까 아무래도 예.
예. 어, 똑같은 걸 봤네요, 형님.
근데 형돈 씨가 조영 씨한테 얘기 좀 하세요.
어, 이게.
뭐라고요?
그러더니 형님, 형님.
에에에에 하지 마 그거는.
아니 그냥 뭐 형님 결혼하면 행복해요?
어 뭐라고 그러셨어요?
좀 좀 더 있다 해라. <laughs> 예. 너무 급, 급한 감이 있다. 예, 예, 예.
박명수 씨는 어, 서른아홉에 하셨는데도 아직도 서둘렀다는 느낌이 드신다.
웃지 마. 행복하냐?
저는 행복합니다.
네 뒤에는 엄청난 암투가 있을 거야.
암초가 형님.
그럼.
오빠에게.
예.
어. 오빠. 벌써 애절함이 묻어나잖아요.
예, 오빠.
오빠. 음, 손도 아프고 칸도 없고 안녕.
어, 어떻게 그 뭐야 이게 부부인데?
잠시만요. 야, 진짜 부부가 좀 닮는다.
뭐야?
그래, 그렇게 했다니까?
아니, 대화가 없는 거야 벌써 신혼인데?
야, 야, 왜 그래?
개정 없는 결혼이야 그 유명한?
아 뒤에 있겠죠?
야, 구 일, 팔 일.
달력.
이게 웬일이야?
야, 작가라 재치 만점이야.
어, 어떡해.
어?
아니, 재치가 아니라. 역시 예능을 해서 그런지.
어 슬퍼. 야.
아우.
나 그래서 나 준하 형 관련된 이백 회 특집 아이디어 하나 내.
어, 뭐야, 뭐야.
뭐예요?
어.
준하 형을 장가가기 프로젝트. 우와.
아이, 내가 알아서 가. 걱정하지
못
알아서 못 가니까
말라고.
가니까 하는 얘기 아니야.
동생들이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야, 니네가 웃긴다.
가는 기다렸잖아 우리가.
야, 니네가 내 장가를.
형이 사랑까지는 성공했어.
야, 뭐.
근데 장가를 못 가잖아.
아, 내가 갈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알아서 갈게. 그거 왜.
우리가 해줄게.
아니, 내가.
우리가 콜
언제 가실 거예요? 빨리 얘기하세요 그러면.
사월달, 사월달.
이거 야, 이거 약속하세요. 약속하세요.
우리는 얘기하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알죠?
저기, 아, 갈게요. 제가 오.
오월.
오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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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아니.
오! 오!
아니.
오케이, 오월.
아니, 아니.
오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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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월,
무슨 소리야. 아니,
되잖아 지금?
오월, 오월.
아니라 이거 제가 간다고요.
오월 얘기하셨으니까 만약에 이제 오월까지 안 되면 저희가 나서는 겁니다.
어,
나서는 거야. 저희가 나서요. 나서... 어려운 결혼 전문가 계시니까.
예, 예,
국내 최초 힘든 결혼 전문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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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채점이야.
장인어른과 장모님과의 문제 전문가가 계시다니까. 그러니까 형 진짜 기다려봐. 여러분 중요한 걸 모르시는데 자연스럽게 우연히 자주 되면은 이게 필연이
어허.
필연.
아닌가.
어허.
그런 것들을 좀 요소 요소에 포함을 시켜줘야죠.
그냥 나경원 형님이라 그래.
야, 근데 우연히 얘, 얘 맨날 만나잖아.
넌
그 저 무한도전에서 우연히 그냥 계속
아, 무한도전.
그렇지.
만나다가
거기에 연애 주작단이 태호 형이었네, 그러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니지, 홍철이지, 홍철이지.
아니, 홍철이지.
홍철이요?
예.
얘는 몰카지.
아니 아니야. 이게 홍철이는
미끼 떡밥.
미끼.
얘는 떡밥이었지, 쟤는.
홍철이는 실제로 좋아했었잖아.
그러니까 먼저 좋아했다며.
먼저 좋아한 게 아니라 먼저 좋아해라 라고 지시를 해서 좋아를 했으나 거기서 성사가 안 돼서 놓고.
내가 언제 좋아해라라고 지시를 내려요. 우리 저 별 씨에게 한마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 고은아. 아, 내가 처음부터 결혼하자고 이렇게 툭툭 장난식으로 이렇게 던졌었는데 진짜 이렇게 돼버렸네.
아, 미안해요. 아, 진작에요, 진작에 미안합니다. 아, 이거 저 저쪽으로 주려고.
어찌됐건 내가 진짜
하지 마. 아, 이거 가져가라고 이제 끝났으니까.
어찌됐건 내가 진짜로 좀 뭐라 그래야 돼. 부족한데 네가 나를 너무 많이 믿어줘서 고맙고 내가 멋진 남자가 되어준다고 얘기했었잖아. 내가 진짜로 너에게 정말 멋진 남자가 되어줄게. 나 원래 결혼 무서워했었어. 너란 여자였기 때문에 가장 가능했던 거야. 너이기에 가능했었어. 난 너무 행복하란다. 사랑해.
좋겠다.
그럼 결혼식 날 봐.
좋겠어.
아, 아, 야, 그지마.
좋겠다.
멋있게 하자.
부럽다. 부러워.
이게 뭐야?
예, 예.
부럽다.
빨리 얘기해.
고라, 정말 알콩달콩 재밌게, 재미지게, 개그지게 살자. 그리고 나 힘들어. 네가 빨리 신혼여행 가서 나에겐 음란마귀가 있어.
부럽다.
네가 필요해.
부러워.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열한. 아! 야, 아파. 아, 저 머리. 아, 아, 진짜 아파. 아. 야, 나 머리 기른단 말이야. 아, 아, 아,
왜 이렇게 뛰어? 뛰어주려고, 뛰어주려고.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도 오늘도 뭐 시간이 충분치 않기 때문에 많은 뉴스 제대로 전해드리지 못했지만요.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넌 섹시한데 귀여워. 귀여운데 청순한데 섹시해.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소중한 것만 내면 참가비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물건인데 무슨 또 뭐 저는 아내가 제일 소중해요. 뭐 저는 아기가 제일 또 이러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 이거 다 예?
소중한 사람 니모는 안 되죠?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딸은 지금 유치원 갔는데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거는 고은이밖에 없는데.
형 이거 소중한 물건이라 갖고 온 거야?
어. 아, 우리 장모님. 아니, 무슨 내용을 들어보고서 그래야지. 장모님이.
형은 요즘 너무 결혼한 이후에 장모님, 가족 이런 거 너무 많이 해.
아, 그분들이 어느 순간 나한테 소중한 분들이 됐잖아.
엄마 생일이나 챙겨.
엄마 생일 어제 챙겼어.
야,
저걸 어저께 얼마나 돈 많이 나왔는지 알아? 바, 바, 바가지 써가지고.
와, 못생긴 애들끼리 얘기한다.
명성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아니죠 형님.
아니, 고구마하고 두부 갖고 왔어.
이거 아 이건 좀 너무하다 형.
아,
아이.
물건을 가지러 호텔에 갔는데 우리 형수가 밥 못 먹었으니까 이거를 빨리 챙겨 먹고 가라 딱 봤는데
어.
이게 제일 에이, 형, 에이, 진짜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아, 눈물이 확 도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다들 가정 이렇게.
아, 내가 아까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
너 기본적으로다가 우리 둘 무시하지 마. 너 말 이렇게 툭툭 하면서.
아니야, 형.
아, 재미 좋은데 왜?
너 지금 아침에 또 나한테 아 형.
아, 진짜. 야, 너는 이렇게 하지. 이거 네가 캐릭터가 하는
형 이게
너 존중해,
거야.
버라이어티지.
존경하고.
나 중간중간 내 머리 좀 봐줘. 머리가 어떤가 여보, 여보 거기로 보자.
머리 좋아. 나 머리 안 감아가지고.
<laughs> 아니 내가 먼저 보자고.
뭐 하는 거야? 우결 찍는 거야? <laughs> 원래 원래 잘 다니는데 그지?
그니까요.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손을 잡을까? 내가 손 잡어?
아니 그게 아니 원래 잘 잡고 다니는데 괜히 아니 원래 잘 잡고 다니는데 막상 또 다른 카메라도 있어.
이렇게 잡어? 어, 날씨가 좋구먼. 어, 이거 날씨가 무지하게 좋구먼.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원래 원래 자, 잘하고 다니는데 카메라가 있으니까.
네, 뭐 자연스럽게. 맞아, 맞아.
안 되겠네.
어, 마트 생전 처음 듣는 얘기네. 마, 마트 하고 싶다 그랬어?
어, 그래요? 네. 네. 같이.
왜, 왜 존댓말 써?
<laughs> 네.
왜?
어머, 여보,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래? 어, 참나.
아, 근데 진짜 아, 평소에 존댓말 안
어.
아,
하세요?
아니, 써요.
야, 야.
아니, 써요.
왜 이래 또? 아, 왜 그래? 그런 거 싫어해, 시청자들이. 있는 그대로 해, 여보.
아 너무 웃겨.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 아니, 형수님이 흥이 나시면 그냥 옆에 진짜 모르시던 분 자꾸 박명수 와이프, 박명수 와이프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예. 아, 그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
네.
근데 그게 진짜예요?
뭐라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까?
저한테 계속 찌르면서 나 나 박명수 와이프라고 빨리.
아니, 되게 재밌으시거든요.
몇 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예, 예.
그래서.
아니, 아니요, 박명수 삼행시라도 지금 계속 준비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아니,
그, 네, 마음속으로.
아, 그럼 한번 좀 그거라도 한번 좀,
네.
어, 어떡해.
예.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
네.
떠오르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박!
그냥 완, 완성만.
박명수는
박명수는.
아, 좋습니다. 명.
명을 다할 때까지, 명을 다할 때까지.
어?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설마.
설마 예상이 돼가지고 명을 다할 때까지.
어우, 나, 나도 지금 갑자기 너무 기대가 되는데?
명을 다할
명을 다할
일단 접,
때까지.
때까지.
접고 듣죠.
수!
수민이를 사랑한다. 수민이를 사랑한다.
어, 어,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자, 다음은 별 씨. 그냥 두 자로 해요.
그럼요.
두 자. 하!
하동훈 사랑해. 하동훈 사랑해.
야, 괜히 따라하지 마.
어? 너스럽게 해. 하동훈 사랑해. 어? 하동훈 사랑해.
아, 왜 너스럽게 안 해?
하루 가는 거야, 동훈으로 가는 거야.
너스럽게 해.
하.
하늘만큼 땅. 하늘만큼 땅.
그 이걸 다 떠나서 정말 그냥 저하고 단 하루라도 살아보고 싶은 거예요.
어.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예요.
그치, 근데 우리가 이제 살면 이게 데이트가 아니고 부부기 때문에 신혼부부.
네.
예를 들면 윤주아가 아니고 예를 들면 너가 뭐 길고 귀여우니까 뭐 롱롱아 아니면 뭐 <laughs> 언니 음, 그냥 리드미컬한 대화를 할 거고 서로에게 최선을 다할 거고 이런 흐름이 되는 거야. 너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고 정말 신중히 생각을 해보고 답을 하는 거야. yes인지 no인지.
알았어, 알아, 아, 어, 어, 알았어요, 오빠.
진짜. 부부야.
예, 알았으니까 내가 그 질문했던 거에 대한 답만 좀 해주세요.
어, 어. 아, 이 진지하게.
예. 예.
진짜. 야, 이건
윤주는 하나만 원해.
아, 그래, 눈 굉장히 진지해질 거야. 굉장히 진지해질 거야.
아, 되게 진지해질 거라고요?
어,
어 저한테?
아니, 우리가 둘 다.
얘기를 해봐, 오빠. 얘기를 해봐, 오빠.
아유, 아유, 아이고, 윤주야.
오빠 얘기를 해봐.
아, 야, 윤주야. 아유, 아유, 윤주야.
어, 진짜 흥미진진하다. 아, 흥미진진해, 진짜.
오빠 얘기를 해봐.
야, 좀 멋있게 하고 올라 그랬는데 이게 뭐냐. 나 오늘 어깨 빼고도 안 났는데. 사실. 너 어깨 성준이 형, 성준 씨보다 어깨, 어깨 좁아 보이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이거 뭐냐. 나 지금 촬영하다 왔잖아.
아니, 너는 다 예쁘지, 뭐 입어도. 아니, 너는 다 예쁘지, 뭐 입어도.
아. 진심이다, 진심이야. 진심이야.
야, 근데 유이야.
응?
진짜 만난 사람 없냐?
내가 지금 있으면.
어?
있으면.
있으면 안 되지.
아니, 있으면 내가 여기 있겠냐고.
그래?
응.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응? 말해봐.
너는.
어. 그래, 야, 방송이야.
아니, 이게 문제라고.
아, 그래요, 뭐.
네가 되게 뭐 장난 같다니까?
야, 내가 그때 전화 통화 너랑 했었는데 너 그때 뭐 별로.
그것도 네가 장난같이 했잖아.
아, 그거 내가 뭐 진지하게 하면 너 약간 매스껍다 그럴 거 아니야.
<laughs> 야, 그게 뭐야. 너가 매번 장난으로 하잖아. 뭐든 다 장난으로 하잖아.
아, 무슨 장난이야. 내가 뭐, 그, 뭐, 각 잡고. 야, 유이야. 야, 유이야. 이러면 너 좋냐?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광희 너의 스타일이 있지. 있는데 너는 뭐든 매번 다 장난으로 하잖아.
아니야.
맞잖아.
아니야.
아, 우리 형들이 하하 형이 나보고 너가 좀 잘 될 수 있다고 막 그랬거든.
아, 나랑?
어, 하하 형만이. 어, 네가 보기엔 어떠니? 네가 보기엔 어떠니?
야, 재민이 이렇게 웃겨야 돼. 이렇게 웃겨야 돼.
잘한다. 선수야.
난 자신 있거든. 이렇게 얘기해야 돼.
야, 광희 선수.
어?
그걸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
제 삼자 입장에서 말해, 나한테?
아니, 아니.